좌석 벨트 사인이 켜지면 벨트를 매주시고 풀 때는 덮개를 올려주세요.
그게 더 싸게 먹고 Thank you.
메인 하나로. 앞에 너무 화장실 이렇게 자리가 많은데 더워가지고 이쪽 사이드에 앉았다고 우리가. 뒤에는 완전 철창 view. Morning. 오늘 또 오랜만에 이제 마치고 친구들과 커피 chat 아닌가? 아니, 밥 chat <laughs> 하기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낮잠을 자게 되더라고. 맞아. 버텼냐 싶기도 하더라.
Cheers!
라그라그.
vlog라도 하나 찍자.
우리 오늘 10병 먹더라도 좀 천천히 취하면 좋겠다.
<laughs> 너무 재밌어.
주방 같다.
한 번만 더.
또 한참 덥다가 지금 추워졌어요, 밴쿠버. 알 수 없는 캐나다의 날씨란. 오늘 또 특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항상 진짜 만족하는 섬이에요. 이거는 해고, 요거는 cloudy, 이거는 windy, thunder, snow, rainy. 뭔가 뿌듯합니다. 나의 첫 펠트.
생각보다 좋아하게 됐어. 그래서.
아, 생각을 못했네. 너 뭔데 맨날 주걱 두 개 들고 설치야.
이거 하나로 하기에는 enough하지가 않아. Thank you. After for the ice cream, do I just go to the front for the ice cream? 너무 매운 거야. 진짜 매워. 이런 건 하나도 안 맵다? 어, 괜찮다. 어, 그 맛있지?
약간 한국에서 먹던 아메리카노 맛이 나.
그 좀 thick하고. 약간 세에서 하는 거랑 조금. 이건 1인 1인용인가?
뭐?
한방.
1인 아니지. 그거는 기본 2인이지 않을까?
아, 한 발 개이다.
그래. 왜 뜯었어?
팩으로 돼 있을 줄 알고 뜯었는데.
응.
아마 어차피 오늘 먹을 거니까.
오늘 먹을 거야, 그거?
이거 오늘 이거랑 쭈꾸미 먹는 거.
아,
아, 국물하고. 국물이 아니면 미소스 먹을래.
up to you. 이것도 빨리 먹어야 되지.
그거 넣으면 돼, 오늘 우동에다가.
산지 다 계산하잖아. 좋대. 맞아. 오히려 좋대. 감자 맛있다. 통감자스잖아. 앤피넛. 마마는 있어.
오. 이야.
얘가 귀신 같은 애인 줄 알았어. 꼬맹이가. <laughs> 튀어나오는 손.
<laughs> 쫄았어? 오, 대박. 오, 허수아비야 이거?
개코만 시키지 말자. 하나만 시켜. 명배.
아우, 그냥 꽃이 돼.
어? 다 먹어도 돼?
And of course, here's the guy you got to worry about the most at the plate, and that's Cal Raleigh here between the Diamondbacks and the Mariners.
몇 시였지? 우리 몇 시에 나왔지?
아니, 제가 원래 네일도 잘 안 하고 미용 이런 데 관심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 따라 네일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갖고 막 저번에 매니큐어랑 막 샀었는데 그게 이제 젤이 아니다 보니까 맨날 하루 이틀 만에 막 까지고 지워지고 막 이래가지고 지금 비를 뚫고 약간 감기도 걸렸는데 네일 팁을 한 두 종류를 샀어요. 가끔씩은 이제 긴 손톱을 하고 싶은 때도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가끔 또 엄청 그런 거 하고 싶어지는 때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주기적으로.
이후 아니나 다를까 두 사람은 죽상이었는데.
어, 아니야? 저녁은 뭐 하나 시켜줄까?
아, 이해가 되는 거야 이제. 모든 사람이 느꼈겠구나.
제가 오랜만에 vlog를 찍기 시작했는데 다시 너무 일밖에 안 하다 보니까 찍을 게 별로 없는 거 있죠. 일하는 곳에서는 어차피 휴대폰을 못 만지니까.
반찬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어.
플랜이 있는데 COVID가 kill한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그래?
내가 봤을 때.
Just happy by TJ.
어?
TJ. 정 가운데 놔줄까 이렇게?
So what do you dress up as for Halloween?